W 1800 차는데요? <laughs> 라이엇이 좀 아레나 진짜 밸런스 신경을 좀 많이 써줘서 그런지 그라가스 패치가 됐습니다. Buff. Passive cool time이 원래 12초인데 무려 4초. 체력 계수 6.5%인데 거인 같은 거 해가지고 스킬 사용하면 되는 거거든요. 요거 한번 재밌게 놀아보면 될 것 같아요. 또 이제 추가적으로 W가 최대 체력 12% 데미지로 바뀌었고 되게 세짐. 템 못 살 뻔. 대처가 불가능한 급의 그런 성능이라 너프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안 해줘가지고 좀 아쉽습니다. 넘어가. 그렇지. 이거 스킬 쿨 굴려가면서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늦었네. 아, 까비. 무법자의 투지? 이거 갑시다. 6.5% 체력을 계속 회복하는 거. 6.5%. 1000 증가했으니까 뭐냐 이거. 나 뭐 한 거? <laughs> 빡치기. 유미 티모 조합은 도대체 뭘까? 아, 실명. 가지마. 나이스. 유미님 죽어. 이런 막 스카너 상대로 강심 체력 뻥튀기 하면은 괜찮았을지도 진짜. 아, 근데 데미지가 약해져가지고 좀 그렇네. 피해복 빡치기. 피해복 피해복하면서 열매 타겠지 뭐. 열매 안 타? 죽었네. 빡치기. 먹고 이거 그냥 버텼다가 날리면 돼. 들어올 때 또 날리고. 오케이. 영겁을 갈까? 최대한의 체력을 위해서.
죽으면 안 돼요. 케인님. 죽여야 돼. 꽝. 또 유미만 남았네. 느긋하게 피회복하면서. 피회복. 피가 잘 차. 먹고. 이것도 피회복 아니야? 그러고 보니까. 아니네. 아, 이건 받는 피해량만 감소구나. 저리가. 저리가. 거인. 좋다. 응급처치 키트. 이러면은 이것도 버프 받았거든요. 원래 20% 증가했는데 회복량이 25% 됐어요. 이것도 좋음. 또 체력 많이 오르니까 마나 비례해서 무조건 가야지. 211 훨씬 그 이상 회복시켜줄 듯. 무조건. 잘 차는 게 느껴지죠? 체력이. 아, 진짜 쿨 너무 짧은데? 받는 데미지 감소요? 잠시만. 비에고 저거 다시 돌아왔네, 여기. 죽여. 천천히 피회복하면서. 오, 다행이다. 먹지마, 먹지마, 먹지마. 나만 먹을 거야. 오지마. 풀피. 아, 또 워익이라 이게 또 그래. 빡세. <laughs> 가능하면 저거 열매를 먹고 궁으로 아까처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리가. 너무 좋고. 286 회복. 제대로구만. <clears throat> 딜량은 이대로 뭔가 충분한 것 같아요. 지금도 센 것 같아. 저쪽이 막 탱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딜 부족하지도 않고. 아이고, 아무도 없네. 시가물 이제 가긴 갔네요, 저쪽에서. Good. 뭐야. 아, 아직 죽은 게 아니었구나. 따라다녀야지.
먹지마. 파이크도 피 많이 채웠네. 궁쿨. 궁쿨. 어우씨, 다행이다. 최대한 끝자락에서 날려야 돼. 이럴 때? 아! 뭐야, 노렸어? 그건 절대 아닐 텐데. 저도 먹읍시다. 먹는 싸움이야. 근데 제가 더 유리함? <laughs> 저는 이거 회복 잘 되죠? 이러면은 50% 증가라고 치면 될 것 같아, 대충. 150. 이거 한 번에 480. 4초마다. 4초마다 거의 뭐 체력 10% 회복이라고 보면 되겠네. 좋아, 좋아. 거기다가 상대방 AP 제가 맞아주면 돼요. 천천히 하셈, 천천히. 우리 먹으면서 해도 충분해. 근데 빡센데 저기? 잡아야 돼. 나이스. 어이, 누구 딜이 센 거야? 오! 제발 거인. 나이스. 미쳤다. <laughs> 이 피해 분량 진짜 미쳤다. 이러면 구원 갈까? 구원까지 갈까? 근데? 빨리 써주자. 뭐야? 내가 워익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아, 워익은 빡세. 스카너 딜도 빡세네. 거석상? 뭐 어떻게 이겨야 되냐? 무조건 가갑인가? 이러면? 증사 일단 가자.
체력 1000 보고 싶어. 만. 무조건 만이죠, 이거 10퍼니까. 회복량 585. 악포는 가죠. 주문력 129 증가. <laughs> 악포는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최대 체력 데미지도 있고 주문력도 크고. 이거는 에코 일단 걸죠. 파이크는 딜 약하니까. 느려. 구원 받아줘. 이게 내가 진짜 살려줄 수가 없네. 증사 바꾸고. 가엔이라 빨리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저거. 어우 핑. 이거 어떻게 잡냐 이거? <laughs> 나도 딜이 센 게 아니라서. 아, 잡았어. 맞았나? 아씨, 안 맞았네. 아, 딴 것보다 가엔이 문제인데 진짜. 아, 까비. 오래 버텼는데. 하, 마지막? 이거 뭐야 이거는. <laughs> 살아남으소 진짜. 체력 11,000 722 회복, 722 플러스 2퍼니까 대충 뭐 1000 플러스 이거 50, 75, 한 1800 그 정도 회복되는 거거든요. 근데 저 심지어 치감도 안 갔어. 열받게. 이겨야 돼 진짜. 최대한 <laughs> 비벼. 할 수 있어. 스카너 심지어 첨탑도 안 먹었어. 기분 나쁜데요? 진짜? 너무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니야? 나 근데 왜 피가 안 깎이냐? 피 차는 거 봐. W 1800 차는데요? <laughs> 피회복? 피회복?
와, 근데 스카너도 어지간하다. CC. 아, 제발 제발. 가엔 빠지면 이거 다음 판 못 이기는데. 이건 그렇다 쳐도 얘 뭐 신비한 주먹이야? 아, 가엔 빠진 거 좀 큰데? 아, 너무 아쉬운데요? 가엔 빠지면 안 되는데. 이번 맵 뭐냐? 아, 망했다. 좁은 맵이야. 버티기도 힘든데 이러면 케일님. 아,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전판에 그것도 안 해줬네. 그러니까 증사도 안 바꿨네. 오케이, 나한테 썼고. 아, 이거 진 거 같은데 이러면? 최대한 안 맞으면서 딜하면 할만할 수 있는데. 아우, 나 구원도 안 써줬나? 이 피해복 봐. 너도 좀 쩌네? 서로 진짜 피해복이 <laughs> 양심이 없다? 이겨야 돼. 난 날리는 거 있어. 날려. 아, 진짜! 왜 벽 밖으로 안 나감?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안 넘어가는구나. 아, 몰랐네요.